자, 영어 독해와 작문 능률 양현권 교과서 사과 본문의 이 다시 삼이 마지막인가요? 아닌가? 이 다시 사도 있나? 아니야, 이 다시 삼이 마지막이야? 오케이, 어, 가보자. 자, 전 세계 몸부림들. 자, on the contrary. 자, 이거는 뭐야? 정반대로 이런 뜻이야. 됐지? 정반대로. 자, 정반대로. There are 있습니다. 많은 문화들이 있습니다. 문화권. 자, where는 culture를 꾸며주는 관계 부사고요. 자, 뒤에 당연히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이 이어질 겁니다. 됐지? 그러니까 또 use of gesture. 몸부림의 사용이, 자, highly는 높다 아니야? 매우라는 뜻입니다. 매우. 자, is pp 제한되어지. 됐지? 그러니까 이거는 몸동작을 거의 안 쓴다는 얘기지, 문화에서. 거의 뭐 과정적 쓴 게 아니라 가능하면 말로 하고 안 쓴다는 얘기야, 이 문화권에서는. 자, 어디야? Speakers in England, Germany and some other northern European country. 여기까지네. 자, 영국과 독일과 어떤 다른 북유럽 나라들의 몇몇 나라들에서는 speaker들이 seem 보입니다. 약간 stiff는 약간 뻣뻣한, 경직된. 그러니까 뭔가 뻣뻣하다는 얘기는 어, 저 사람이 뻣뻣해 이러면은 몸동작을 몸 움직이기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야. 싫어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뻣뻣하게 보이는 거야. 여기는 이제 형용사 보어가 왔네. 보완, 형보 tool, 형보 to. 그러니까 약간 얼어붙은 것처럼 보인대요. 그다음 여기는 분사 구문이야. being이 생략된 거야. 비교되어졌을 때. 뭐에 비교되어졌을 때? 그들의 어떤 뭐야? 자, 어떤 뭐야? 남쪽의 어떤 남부 유럽의 어떤 뭐야? 이웃들의 제스처하고 비교해졌을 때 그 사람들의 어떤 그 사람들은 좀 뻣뻣하거나 얼어붙은 것처럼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됐습니까? 자, in some part of the East Asia, 동아시아의 어떤 지역에서도 body movement, 몸동작은, 자, 그지? 몸동작은 지가 유지하는 게 아니라 유지되어진대요. 자, 뭘로? To, 얘는 전치사네. 최소한으로. 그지? 그러니까 뭐로서? as 뭐야? 어떤 뭐의 표시인데, 자, 뭐야? politeness가 뭐냐면 예의죠, 예의 바름. 그지? 그럼 우리나라 조금 그렇지. 막 몸 덜렁덜렁 막 흔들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어른들한테 막 이렇게 하고 막, 막 이러면은 예의 바름이 보이는 건 아니지, 그치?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의 바름의 어떤 표시로서, 그러니까 최소한으로 몸동작이 유지되어진대. In fact, 실제로 excessive는 과도한이라는 뜻이죠, 그죠? 과도한 몸부림은 can be considered, 조 be pp 뭐해질 수 있어? 여겨질 수 있어요. 됐지? 자, consider는 오형식이어서 수동태가 되면 목적어는 없지만 뭐는 살아있어요? 보어는 살아있죠, 그죠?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보여질 수 있어. 됐지? 그러니까 이해가요, 그지? 이 문화에서는, 그지? 공격적으로 뭐 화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 심하게 팔다리 부르면 꼭 때릴 것 같고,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도망가야 됩니다.
자, owing to 나오네. owing to 잘 못 봤는데. owing to. 또 다 적어볼까? 아까 내가 그 모의고사 할 때 다 적어줬는데. Due to. 그지? Thanks to. 자, because of는 안 적겠습니다. 자, 뭐뭐 때문에 이런 뜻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뭐야 차이점들 때문에 이 사람들은 자, consider가 이제 오형식의 이제 능동으로 나왔습니다. 여겨요. 고려할지 몰라. 뭐 하는 사람? 목적어가 길겠네. 자, 사람인데 뭐 하는 사람들? 자, 그지? 뭐 하는 사람들? 많은 몸부림을 사용하는 사람들을 목적어. 그지? 그 다음에 얘가 보어. 됐지? to be는 생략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형용사로 남겨놔도 돼. 알겠지? 그지? 자, 뭐 하다고? 무례하고, 자, 그지? 부족하다라고. 뭐가? Self control. 자제력이 부족하고, 무례하고 자제력이 부족하다라고 여길지도 몰라요. 됐지, 그지? 자, 반면에, on the other hand. 반면에, those 사람들이야. 뭐하는 사람들? Who use many gesture. 많은 몸동작을, 제스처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may found. 자, find도 오형식에 쓸 수 있어. 그지? 목적어 보어 다 올 수 있어. 요까지가, 자, 자, 요까지가 요까지니까. 얘가 목적어고, 얘가 덜, 얘가, 얘가 보어, 얘가 다 보어란 말이야. 근데 여기도 두 가지가 있죠. 그죠? 형용사 보어 일, 얘가 형용사 보어 이. 자, think, find가 오형식에 쓰일 때는 목적어 보어 다 오면은, 자, 그냥 해석을 think로 해석하는 게 더 깔끔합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목적어가 보어라고 생각해. 이렇게 해석. 그러니까 해석해 줄게. 반면에, 자, 많은 제스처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생각할 거야. 자, 뭐 하지 않는 사람들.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이죠. 그죠? 그러니까 뭐야? don't는 뭐겠어? don't 다음에 뭐가 생각됐어, 뒤에가? use many gesture가 생각된 거지, 그지? 이제 많은 제스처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을 좀 뭐야, 덜 따분하고 지루하고 뭔가 restrained, 뭔가 제약을 많이 받는, 그지? 아우, 쟤네 무슨 뭐 제약을 많이 받나 봐. 아우, 뭔가, 그지? 제한돼. 옆에 해석 뭐라고 나왔어? 그지? 지루하고 뭐라고 나왔어?
어, 억눌려, 억눌려.
어? 억눌려 있는, 그지? 어, 제한받는, 억눌려 있는 뭔가, 그지? 그지? 아, 그 말이 기억이 안 나네, 그지? <laughs> 그래서 제한받는. 자, 그래서 effective communication. 뭔가 효과적인 어떤 소통은, 효과적인 어떤 소통이라는 것은, 자, not only 말고 이렇게 only 대신에 just 써도 됩니다. 됐지? 둘 다가 뭐야? 여기 전치사 플러스 명사 뒤에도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두 개 병렬로 잘 연결됐죠. 그죠? 그러니까 뭐에 관한 것이 아니라 단지 verbal, 자, 언어의, 말로 된, 그지? verbal은 말의, 언어의, 언어의 어떤 소통뿐만 아니라 또한 뭐야? 자, 우리가 사용하는 몸부림에 대한 것이다 라는 얘기지, 그지? 효과적이니까. 말로 안 되면 몸부림을 써서라도 소통을 할 수 있는 게 효과적이라는 얘기지, 그지? 여기도 우리가 사용하는, 여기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된 거죠, 그죠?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죠. 됐지? 자, making, mere는 그냥 단순한 이런 뜻이야. 자, 그지? 여기서 can 앞에서 끊어주세요. 얘가 동사네. 그지? 그럼 얘가 또 making 하는 것이 만드는 거야. 얘가 동주야, 동주. 동명사주. 그러니까 단순한 가정을 하는 거야. 그냥 넘겨짚는 거지, 그지? 그 찍는 거야. 어, 저게 그런 의미일 거야. 뭐에 대해서? 한 사람의 어떤 intention, 의도를. 그지? 자, 여기도 이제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 뭘 근거로 해서? 그 사람의 제스처를 근거로 해서, 그 사람의 몸동작을, 몸부림을 근거로 해서 한 사람의 의도에 대해서 단순한 가정을 짓는 거. 그냥 찍는 거죠, 그죠? 그냥 찍는 것은 can cause, 야기시킬 수 있어. 뭐를? 오해를 야기시킬 수가 있어. if 앞에서 끊으면 만일 뭐 한다면 우리가 do not take into account, 뭐뭐를 고려하다. 알겠지, 그지? take into account. 자, 뭐를? 그 사람의 문화적인 백그라운드, 배경을, 자, do not take니까 고려하지 않는다면이지, 그지? 그 사람의 어떤 문화적인 차이점을, 문화적인 배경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라는 얘기지, 그지? 자, 이제 마지막 문장이네. hence는 thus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므로야. Thus, 그러므로. 자, 동사부터 찾아요. 여기 can help가 동사네. 그럼 얘도 동명사 주어네. 이해하는 것은 어디? 몸부림 사용해서, 몸동작 사용해서 문화적인 차이점을 이해하는 것은 도와줄 수 있대요. 우리가 뭐 하는 것을? 향상시키는 것을. 자, 소통을 향상시키고, 자, 잘 소통을 향상시키고, 그 다음에 이해하고, 이해하고가 병렬이네요. help us 같이 만든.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을 향상시키고, 자, 어떤 뭐야? Confusion, 혼란이나, 그지? 자, offense는 뭐라 그랬어? 기분 상함이죠, 그죠? 기분을 상하게 함, 기분 상하게 하는 것을 피할 수 있는 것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됐지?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영어 독해와 작문, 능률 양현권 교과서 사 과, 자, 본문의 이 다시 삼을 마치겠습니다. 자.